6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최초로 여성 모델 문학상을 받은 스웨덴의 라게를뢰프라는 여성 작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쓴 진홍 가슴새라는 동화가 있는데 유명한 동화입니다. 그 동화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과 동식물을 지으셨을 때 잿빛 털을 가진 조그만 새 한 마리를 만드셨습니다. 네, 한번 넘겨봐 주세요. 네, 그리고는 그 이름을 아니, 잘못됐네요. 그게 저장이 안 됐네. 잿빛 가슴새라고 그 이름을, 그 잿빛 털을 가진 새를 만들어 놓고는 그 이름을 진홍 가슴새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자기는 잿빛 털일 뿐인데 이름은 진홍 가슴새 이렇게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가 하나님 앞에 물어봤어요. 아니 하나님, 저는 온통 잿빛 털을 가지고 있을 뿐인데 왜 진홍 가슴새라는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라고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언젠가 참 사랑을 베풀 수 있게 될 때 그 이름에 합당한 깃털을 갖게 될 것이다. 그 세월이 흘렀습니다. 진홍 가슴새의 둥지 근처 언덕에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어떤 사람이 매달리게 됩니다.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이 진홍 가슴새는 그 사람이 불쌍하게 여겨져서 그 사람에게로 날아갔습니다. 그 사람의 이마에는 가시관이 쓰여져 있었는데 그 가시가 박힌 자리마다 검붉은 피가 솟아나고 있었습니다. 이 새는 그 사람이 너무나 불쌍한 나머지 그 작은 부리로 그 가엾은 사람의 이마에서 가시를 하나씩 하나씩 뽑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시가 뽑힐 때마다 피가 솟아나와서 이 작은 새는 온통 피투성이가 됩니다. 이 새는 지칠 때까지 그 가시들을 뽑다가 결국은 자기 자리로 둥지로 돌아오고 맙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결국 숨을 거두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기 몸에 뿌려진 이 피가 도무지 지워지지를 않습니다. 아무리 목욕을 하고 물로 씻으려고 해도 자기 몸에 묻은 그 피가 지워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새끼를 낳는데 그 새끼에게도 똑같이 가슴팍에 붉은 선홍빛의 빛을 띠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라게를레프가 쓴 진홍 가슴새의 동화 이야기입니다. 이 진홍 가슴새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든 성도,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크리스찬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이 묻습니다. 아니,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왜? 아무리 봐도 나와 별반 다를 게 없는데, 너도 나와 똑같은 사람일 뿐인데, 나와 똑같은 색깔, 나와 똑같은 잿빛 털이잖아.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사람들로부터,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그런 질문을 받고 사는 이유는 단 한 가지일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닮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여러분이 성도라고 여러분의 정체성을 드러내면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여러분의 크리스찬임을 사람들에게 보이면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닮아야 할 예수님의 또 다른 성품을 발견하고 그것을 닮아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3장 1절부터 6절은 여러분이 성경에 보시면 그 제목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 예수님의 우월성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하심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1절에 보니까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입니다. 여기 부르심이라는 단어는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 이 택하심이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의 부르심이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흔히 소명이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콜링이라고 씁니다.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택하심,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소명 다 같은 단어인 겁니다. 이 단어 콜링은 왕이 신하를 부를 때 쓰는 말입니다. 왕이 신하를 세울 때 쓰는 말이에요. 왕은 신하의 부름을 거역할 수 없습니다.
부르면 와야 돼요. 신하는 왕의 부름을 거역할 수 없습니다. 신하가 왕이 부르는데 왜요? 저 시간 없는데요. 저 못해요. 안 돼요. 왕이 부르면 신하는 어떤 상황, 어떤 여건, 무슨 일이라 할지라도 그 부르심 앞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단어, 그것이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부르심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선택하고 내가 예수님으로 결정해서 내가 믿어주는 것이 아니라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이 불렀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콜링, 이 소명, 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몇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영생으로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영생으로의 부르심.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흔히 믿음과 신념은 혼용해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믿음이라는 단어와 신념이라는 단어가 그 의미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앙 안에서 이 믿음과 신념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여러분, 신념이라는 것은 나 자신에게서부터 비롯됩니다. 나 자신에게서 출발해. 내가 찾아서 내가 의지를 가지고 내가 믿는 것이 신념이에요. 내가 믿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행하셨고 하나님께서 믿게 하심으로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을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그래서 나의 행위나 나의 공로나 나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니 너희가 자랑할 것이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것은 나의 공로나 나의 의지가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종종 이 영생의 부르심을 그렇게 설명하죠. 아빠와 어린 아이가 손을 잡고 길을 걷습니다.
평평하고 쉬운 길을 걸을 때는 누가 누구의 손을 잡았는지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아빠가 아이의 손을 잡았든 아이가 아빠의 손을 잡았든 평탄하고 쉬운 길을 걸을 때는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거칠고 험한 길을 걸을 때는 누가 누구의 손을 잡았는지가 아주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 아이가 아빠의 손을 잡았다면 거친 길을 걸을 때 혹 걸려 넘어질 때 이 아이는 결국 쓰러지고 걸려 넘어지고 말아요. 왜냐하면 아이의 손은 자신의 몸을 지탱할 만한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돌부리에 걸리면 아이가 잡았어도 손이 풀려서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빠가 아이의 손을 잡으면 어떤 경우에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돌부리에 걸려도 아무리 거친 길을 가도 혹시 걸려 넘어져도 넘어지지 않아요. 아빠가 힘센 팔로 아이를 잡아요. 대롱대롱 매달릴지언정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인지를 아셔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요, 넘어져요. 그 구원을 얼마든지 이룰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내 손을 잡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주님의 능력의 손에 붙잡혀서 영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부르심에는 직업으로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직업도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말하기를 모든 직업은 천직, 곧 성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목회자나 주의 종만 성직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직업은 천직이다. 하나님이 주신 성직이다 라고 루터는 말합니다. 그는 어떤 직업이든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에 대해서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는 것만이 소명이 아니에요. 그것만이 콜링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하는 나의 일, 나의 직업, 나의 재능과 달란트를 가지고 내가 하고 있는 나의 생업, 그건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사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에 대해서 열심을 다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늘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를 부르신 부름에는 직분으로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몸된 교회를 위해 직분자들을 세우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교회를 위해서 어떤 이는 사도로, 어떤 이는 선지자요, 어떤 이는 교사로, 어떤 사람은 각종 능력 행하는 자요, 어떤 사람은 병 고치는 은사자 등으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디모데전서 3장에서도 어떤 이는 감독, 장로, 집사 등으로 주님께서 불러주신 그 직분에 대한 말씀들이 쭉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주의 교회를 위한 모든 직분, 예를 들어 장로, 권사, 또 집사, 오늘 새롭게 세운 권찰, 교사, 성가대, 반주자, 예배위원, 찬양위원, 안내위원, 봉사위원 등등 교회 안에서 세워지는 각양 모든 직분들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주님께서 부르셨다는 이 부르심에 대한 확신과 소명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감사하고 날마다 아멘으로 주 앞에 화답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예수님은 충성하셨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저자는 우리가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해요. 믿는 도리의 사도이신 그리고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그럼 그렇게 질문을 해볼 수 있잖아요. 도대체 예수님의 무엇을, 예수님의 어떤 점을 깊이 생각하라는 것일까? 계속되는 2절에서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다. 이것을 이전 번역, 예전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다. 여러분, 여기 신실하시기를, 충성하시기를 이 말은 같은 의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셨다. 예수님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깊이 생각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미국의 유명한 설교자인 조지 버트릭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어느 잡지사로부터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좀 글을 써달라는, 짧은 글을 써달라는 부탁을 받습니다. 목사님은 예수님의 생애를 어떻게 표현할까를 깊이 고민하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글을 쓰면서 한마디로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표현했습니다. 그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은 충성하셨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은 충성하셨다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아셨고 숱한 환난과 핍박, 온갖 위협과 오해, 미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최선의 삶을 다하셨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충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충성을 모세의 충성과 비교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모세가 충성한 것처럼 충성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것도 어마어마한 숫자 60만 명, 남자만 60만 명, 여자 아이들 다 합하면 거의 200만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80세라는 많은 나이, 어눌한 말솜씨, 열악한 환경 등 감당하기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적진으로 뛰어들어 원수인 바로 왕과 담판 짓고 싸우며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킵니다. 광야에서도 앞길을 가로막는 홍해와 광야의 더위와 추위, 배고픔과 목마름과 끊임없이 싸워야 했습니다. 주변 여러 종족들로부터 끝없이 공격을 받았고 내부적으로도 자신을 반대하거나 자신의 지도력에 의심을 품고 반기를 드는 수많은 사람들과도 늘 맞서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불신앙했고 끝도 없이 원망과 불평을 해야 됐습니다. 그것을 모세는 다 견뎌야만 했습니다. 무려 40년이라는 긴 시간을 그야말로 악전고투의 가시밭길을 걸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결코 포기하거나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뒤돌아서지도 않았습니다. 온갖 어려움을 극복하고 끝까지 주님이 부르실 때까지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가 걸었던 그 사명의 길, 한마디로 말해서 충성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모세가 충성한 것처럼 예수님도 충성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충성이 모세의 충성보다 더 영광된 충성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충성이 모세의 충성보다 더 영광된 충성이었다. 왜? 그 이유를 말하기를 모세의 충성은 종으로서의 충성이었지만 예수님의 충성은 아들로서의 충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종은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종은 주인이 시키는 일을 안 하면 안 돼요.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안 하면 화를 입습니다. 그러나 아들의 충성은 종의 충성에 비해 훨씬 더 자발적이고 훨씬 더 자원하는 충성입니다. 그래서 종인 모세의 충성보다 아들인 예수님의 충성이 더 영광된 것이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들로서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것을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놀라운 충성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도 세 번째, 부르심에 합당하게 충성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또 모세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하겠습니까? 에베소서 4장 1절에 보면 주께서 바울을 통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일 거예요? 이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4장 1절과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얼마나 신실하셨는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얼마나 충성하셨는지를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대해서 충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충성은 모세의 충성보다 훨씬 더 영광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충성 역시 하나님 앞에서 훨씬 더 영광된 충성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영국 런던의 워커 미술관에는 콘트로라는 사람이 그린 그림이 하나 걸려 있습니다. 로마의 폼페이시가 베수비오 산의 화산 폭발로 인해서 잿더미가 된 사건을 그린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실제 있었던 일을 모티브로 한 그림입니다. 붉은 용암이 도시로 흘러들어가고 화산재가 온 도시를 덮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혼비백산에서 용암을 피해 바닷가로, 해변으로 도망치는 모습이 생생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용암이 흘러내리고 화산재가 우박처럼 쏟아져 내리며 수많은 사람들이 살 길을 찾아 아우성치며 도망하는 그 혼란한 지경에서 흔들림 없이 성문 곁에서 굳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한 병사가 있습니다. 잠시 후면 뜨거운 용암이 자신을 뒤덮어 태워버릴 그 상황에서도 이 병사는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인 성문을 지키기 위해서 흔들림 없이 창을 들고 그 자리를 굳게 지키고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림의 제목은 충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 이 폼페이 시는 지금 항구 도시라고 해요. 그리고 그 폼페이가 멸망했을 때 그 이후에 사람들이 그것을 발견하다가 그것을 발굴하다가 성문 옆에 실제로 화석처럼 굳어져 있는 화석을 하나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화석은 다른 여타의 화석과는 달리 아까 말씀드린 이 그림에서 그림처럼 창을 들고 자세가 흐트러짐이 없이 굳건히 서 있어서 그대로 굳은 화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유물로 보관하면서 그 일을 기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콘트라는 사람은 바로 그것을 모티브로 해서 충성이라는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이것이 충성이라는 거예요. 흔들림 없이 굳건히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사무엘하 24장에 보면 다윗의 충성스러운 용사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3절부터에 보니까 블레셋과의 전투 중에 있던 다윗이 전투를 하다 보니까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그리고 잠시 쉬는 동안에 전쟁 중에 자기 집 생각이 났던가 봐요. 그래서 말하기를 병사들이 그런 말을 해요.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면 소원이 없겠다. 목도 마르지, 집 생각도 나지. 그래서 다윗이 그렇게 읊조린 거예요. 베들레헴, 우리 동네 베들레헴 성문 옆에 있는 그 우물에 있는 그 우물물을 한 잔 마셨으면 정말 좋겠다. 그러면 소원이 없겠다. 그 말을 합니다. 이게 성경 실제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베들레헴은 블레셋 진영의 적군들을 뚫고 지나가야만 했어요. 지금 다윗과 베들레헴 사이에 자신들이 지금 싸우고 있는 블레셋군들이 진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는 일은 어림없는 일이죠. 괜히 다윗이 한번 넋두리처럼 한 말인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다윗의 부하 세 명이 있었어요. 아디노, 엘르아살, 삼마, 이 세 용사들이 다윗의 그 말을 듣고는 목숨을 걸고 블레셋 진영을 뚫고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에서 진짜 물을 길러 오는 거였습니다.
그들이 물을 가져와 다윗 앞에 내놓았을 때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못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이 물을 결단코 마시지 아니하리라. 이 물은 목숨을 걸고 갔다 온 사람들의 피가 아니냐. 그러면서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께 부어드립니다. 하나님께 부어드려요, 그 물을. 부하들의 목숨 건 충성에 다윗이 감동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이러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지워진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골고다를 오를 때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시면서 감동하지 않으셨겠습니까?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혀 죽어가면서도 자기를 죽이는 그 원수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예수님의 그 모습에, 그 충성에 감동하지 않으셨겠습니까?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외치며 십자가에서 모든 사명을 다 이루셨을 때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의 그 모습에 감동하지 않으셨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위협을 무릅쓰고 위험을 감수하면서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충성된 시간이 주님 앞에 감동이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이 시간을 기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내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몸부림칠 때 힘들고 어렵지만 기꺼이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며 수고하는 우리의 그 충성의 모습을 주님이 보실 때 주님이 우리에게 감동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충성으로 주님을 감동시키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을 통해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달란트를 따라 직장과 직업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순복음 엘대전교회 성도로 직분자로 하나님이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이 모든 부르심 앞에서 예수님이 충성하신 것처럼 우리도 충성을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충성된 자에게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다 받아 쓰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크리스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나님께 신실하셨고 충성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부르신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서 충성된 자로 신실한 자로 서기를 결단합니다. 우리의 결단에 성령의 인을 쳐 주옵시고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으로 우리의 삶에 갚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